Blessed are the pure in heart, for they will see God. Matthew five eight N I V. 어, 오늘의 구절로 한번 시작을 해봤습니다. 어, 오늘 기존에 이제 원래 하는 교육봉사 이외 다른 장르의 봉사활동에 도전을 했습니다. 했다가 이제 장렬하게 최후를 맞이했는데요. 이제 새벽에 플로깅으로 시작해서 이제 손수건 제작을 위한 염색 작업 이렇게 이, 이연타를 진행했는데 말 그대로 체력전이었습니다. 이제 염색 작업이 얼마나 힘든지에 대해서, 어, 마치 이제, 어, 제삼 세계의 어떤 그 염료 그런 염색 작업들이 떠올리기도 했고, 물론 그거에 비하면은 저는 엄청나게 맛배기에 불과했고, 그 이제 그쪽 세계에서의 염색 작업이야말로 생계를 걸고 하는 일인데 정말 얼마나 이게 고된 노동인지를 간접적으로 체험할 수 있었던 하루였습니다. 진짜 그야말로 육수가 하루 종일 쏟아졌던 날이었네요. 어, 네, 그렇게 오늘은 마무리를 하고 비몽사몽 정신없이 사실 그리고 노, 녹음이고 전혀 할 생각이 없었던 하루였는데 뭐 이제 집에 청소도 하고 뭐 먹을 것도 먹고 하다 보니 정신 차려보니까 이제 녹음할 거리가 생겼네요. 어제는 또 한편으로, 음, 간만에 직전 회사 동료들을 만났습니다. 뭐 이제 가벼운 수다, 뭐 여러 가지 웃, 웃고 떠드는 이야기들이 주를 이루었고, 간간히 저의 이제 소식에 대해서 궁금해하는 상황에 따라서 제 상황들을 설명을 좀 했죠. 음, 이제 무직 상태에서 어떻게 지내는지, 앞으로의, 어, 향후 어떤 계획이나 이런 것들에 대해서, 어, 간단하게 얘기하면서도 저 스스로도 자신에 대한 좀 의구심이나, 어, 의문점들을 좀 날카롭게 세웠던 하루가 아닌가 싶습니다. 남에게 어떤 거를 답변하기 이전에 자기 스스로 좀 머릿속에 정리가 되어 있지 않으면은, 음, 이해가 안 되는 부분들이 많죠. 저 역시 그랬기 때문에 그랬고, 사실 그 직전에 회사에서 퇴사를 했던 게 뭐 더 나은 뭐 직장으로 옮기고 싶어서 뭐 그런 것도 아니었고, 사실 어떤 우연과 그런 것들이 겹친 사고에 가까운 퇴사였기 때문에 정말 좀 살기 위해서 퇴사했다고나 해야 될까 뭐 그런 느낌으로 좀 자리하고 있어서 좀 다른 의미가 있긴 했었죠.
그래도 어떤 그런 것들, 오늘 봉사나 제가 최근에 한 이, 두 달 전에 퇴사했던 것, 여러 가지 이제 우연들이 겹친 이야기 속에서 적어도 요즘에 나는 내가 좋아했던 거를 어떻게든 했던 친구라는 스스로에 대한 자각을 좀 하고 살아가고 있습니다. 그저 이제 주변에 몸, 몸 쓰는 봉사활동이 있을 법한가? 그 당시에는 어설프게 기부를 조금씩 거의 마이, 마이크로, 마이크로 기부를 하고 있었죠. 소액 기부. 그러다 보니까 이제 내가 시간을 투자해서 담은 어디 뭐 쓰레기를 버린다든지 주변 환경 정비를 <laughs> 해줄 만한 봉사 단체가 있을까 해서 찾았던 데가 이제 지금의 이주민센터였고, 그렇게 교육봉사를 시작하게 된 계기가 되었죠. 그렇게 교육봉사를 시작해서 제가 이제 사범대 중퇴니까 사범대에서는 그때는 역사라는 과목을 교육을 전공했었는데 내가 역사를 좋아했던 거지 교육을 좋아했던 게 아니었다고 생각이 들었는데, 이제 교육봉사를 하고 나니까 또 이렇게 뭔가를 가르쳐주고 거기에서 좀 긍정적인 피드백이 오는 게 참 좋구나. 그러다 보니까 봉사만 하고 있으니까 생계도 중요하니까 또 저를 이제 심리 상담해주는 선생님이 한국어 교원 쪽을 알아보라고 해서 그것도 준비하게 됐죠. 이, 이런 우연 속에서 저는 사실 워킹 홀리데이를 갔다 온 또 외국인 노동자 출신이니까 저는 해외를 다시 한번 나가보고 싶었어요. 근데 해외를 나갈 방법이 여행 말고 이렇게 좀 장기적으로 월처럼 일, 이 년 이렇게 살 수 있는 환경을 갖고 싶은데 또 그게 쉽게 비자가 그렇게 형성되는 여건이 아니다 보니까 이제 봉사, 해외 봉사 파트로 이제 좀 알아보고 있던 중에 한국어 교원으로 이렇게 해외를 보통 박봉이지만 나가는 경우도 있고 거의 사실상 봉사 개념으로 가는 경우가 있다고 하니까 제 입장에서는 사실 해외 봉사를 좀 꿈꾸고 있었기 때문에 더할 나위 없는, 음, 사실상 소위 말하는 아다리가 맞는다라는 느낌이 들었죠. 이런 우연들이 겹쳐서 여기까지 온 셈이 아닌가 싶습니다. 그래서 제가 그냥 느낌, 느, 어, 표현을 영어로 하자면 Life's like a dance with coincidence. 정말 삶이란 게 우연이란 녀석하고 춤을 추는 것이 아닌가라는 생각이 들었어요. 그래서 정말 어떤 핀볼처럼 여기 맞았다 저기 맞았다 튕기다가 튕기다가 어, 벽에 부딪히면서 벌어지는 우연들이 겹쳐서 삶이 된다고 최근에도 좀 느끼긴 했었죠. 뭐 그렇다고 감나무에서 감 떨어지길 바라는 그런 우연을 말하는 건 아니고, 내가 어떤 방향성을 잡고 달려간다고 한들 정확히 그런 스트레이트하게 직선형으로 가는 사람들도 있겠죠. 하지만 그런 사람들도 나름 파고가 있는데 저는 완전히 우당퉁당, 사람마다 차이는 있겠죠. 그래서 우연들이 참 많을 따름이다. 그런 게 인생이다. 그런 우연이 좀 심하게 좀 작용해서 저는 많이 힘들었던 적도 꽤나 있는데, 이걸 그냥 그저 받아들이고 살다 보니까 제가 뭐, 어, 많은 일을 겪어서 이렇게 좀 너그러워진 건지 아니면 어떤 뭐 아무래도 정신과 치료도 받다 보니까 약물 치료도 받으면서 좀 그런 약의 힘도 있기, 있기 때문에 삶이 좀 정서적으로 좀 유연해진 건지 좀 그런 생각도 듭니다. 모든 것이 사실 다 작용을 했겠죠. 뭐 꼭 약의 약발 때문만도 아닐 거고 단순한 제 의지와 노력 때문도 당연히 아닐 거고 정말 모든 것이 우연과 제가 춤을 추는 것이 아닌가 하는 생각이 들었습니다. 오늘 이야기는 이런저런 얘기 속에서 음, 요즘 항상 어, 일기 비슷한 수준의 녹음만 하고 있다가 오늘은 그래도 약간은 에세이를 뽑아낸 것 같은 느낌이 들었습니다. 그래도 예전에 조금이라도 많이 보-, 봤던 이제 구독자분들이 제가 기사든 어떤 것들을 보고 나서 제 생각을 약간 오피니언 같은 거를 전달하는, 의견을 전달하는 부분, 생각을 정리해서 말하는 부분에서 이제 재미를 느끼고 흥미를 느꼈던 분들이 이제는 그냥 일기만 올리는 정말 오디오 로그가 돼버리니까 많이들, 음, 외면하는 게 아닌가 싶습니다. 근데 또 제가 그거는 잘 해결해야 될 문제 같고요. 오늘처럼 좀 에세이 같은, 음, 로그를 남기는 부분으로 좀 노력을 많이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